안녕하세요, 김영준입니다. Dream Chaser, 오늘의 주인공은 성실한 자세로 두 개의 꿈을 쫓아 최고의 선수가 된 오타니 쇼헤이입니다. 오타니는 고등학생 시절 친구들과 함께 만다라트 계획표를 작성했습니다. 8개 구단 드래프트 1순위라는 최종 목표를 향해 8가지의 중간 목표를 세우고 그에 따른 64가지의 세부 실천 사항을 적은 건데요. 당시 오타니의 만다라트에서 눈에 띄는 점은 타격과 관련된 부분은 하나도 없었다는 겁니다. 10대 오타니의 목표는 투수로 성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현대야구의 역사를 바꾸고 있는 오타니의 투타겸업은 어떻게 시작됐을까요? 만다라트의 실천사항 가운데 하나인 아침밥 3공기, 저녁밥 7공기를 먹고 몸을 만든 오타니는 일본 고교야구 역사상 가장 빠른 공을 던졌고 타격 실력도 뛰어났습니다. 어느 한쪽을 선택하기엔 오타니의 야구 재능이 너무 뛰어난 나머지 투수와 타자 두 길을 동시에 가게 된 겁니다. 투타겸업은 100년 전 미국에서 가장 먼저 등장했습니다. 원래 투수였지만 타격 실력이 워낙 출중했던 베이브 루스는 1918년 13승과 11홈런을, 1919년엔 9승과 29홈런을 동시에 기록했는데요. 체력적 부담을 느낀 루스는 2년 만에 투타겸업을 마감했고 이듬해 양키스로 트레이드된 후에는 타자에 전념했습니다. 하지만 오타니의 도전은 진심이었습니다. 일본 프로야구 2년차였던 2014년에 11승 10홈런, 3년차엔 15승과 5개 홈런을 기록했고 4년차인 2016년엔 10승 22홈런과 함께 1점대 평균 자책점과 OPS 2를 넘기는 활약을 펼치면서 퍼시픽리그 MVP에 선정됐습니다. 일본 시리즈를 치르다가 생긴 발목 부상 때문에 이듬해엔 다소 주춤했지만 니폰햄은 오타니의 메이저리그 진출을 허락했습니다. 2년을 더 기다리면 자유계약이 가능해지고 1억 달러 이상의 계약금을 받을 수 있었지만 오타니는 2년을 기다리는 대신 최저 연봉을 선택하면서 메이저리그 진출의 꿈을 이뤘습니다. 메이저리그 30개 팀 가운데 27개 팀이 오타니 영입을 위해 나섰습니다. 서류 전형을 통과한 7개 팀이 오타니와 면접을 했고 최종 승자가 결정됐는데요. 투타 겸업에 가장 확실한 지원을 약속한 구단은 바로 LA 에인절스였습니다.
2018년 메이저리그에 입성한 오타니는 시범 경기에서 고전하자 일본 무대에서 5년간 썼던 레그킥을 보름 만에 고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정규 시즌 두 번째 경기 만에 첫 홈런을 신고했는데요. 홈런은 다음 경기, 그 다음 경기까지 이어졌습니다. 3경기 연속 홈런을 달성하고 나흘 만에 오클랜드전 선발 등판에 나선 오타니는 7회 원아웃까지 퍼펙트 피칭을 이어간 끝에 7이닝 12개의 탈삼진, 단 1안타만을 허용하고 무실점 승리를 거뒀습니다. 상상 속에서만 존재했던 일이 그라운드에서 이뤄진 겁니다. 오타니는 그해 22개의 홈런을 기록하고 신인왕이 됐습니다. 일본 선수의 신인왕은 2001년 이치로 이후 17년 만의 일이었는데요. 하지만 투타 겸업에 나선 오타니의 첫 시즌은 절반의 성공에 그쳤습니다. 오타니는 시즌 9번째 등판에서 팔꿈치의 이상을 느꼈고 투수로 석 달을 쉬었지만 복귀전에서 부상이 재발하고 말았습니다. 2019년 타자로만 출전했던 오타니는 이듬해 다시 투타 겸업 모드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악몽과 같은 시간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팬데믹 때문에 개막이 미뤄지면서 투수로서의 준비를 제대로 할 수 없었고 오타니는 7월 26일 오클랜드를 상대로 투수 복귀전에 나서 아웃카운트를 하나도 잡지 못하고 강판당했습니다. 그 다음 경기도 좋지 않았던 오타니는 결국 두 경기 만에 투수 등판을 포기했는데요. 투수로서의 부진은 타격에도 영향을 미쳤고 오타니는 1할 9푼의 저조한 타율로 시즌을 마쳤습니다. 일본 무대에서도 오타니의 투타 능력이 동시에 폭발했던 건 네 번째 시즌이었습니다. 오타니는 미국에서도 네 번째 시즌이 되자 투타 겸업의 진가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2021년 홈런 더비에 출전하고 난 다음 날 아메리칸 리그의 선발 투수이자 지명타자로 출전한 올스타전은 오타니를 위한 축제의 무대였는데요. 100안타, 100득점, 100타점, 100이닝, 100탈삼진을 기록한 최초의 선수가 된 오타니는 그해 만장일치로 아메리칸리그 MVP를 수상합니다. 하지만 2021년은 예고편에 불과했습니다. 2022년 오타니의 홈런은 34개로 다소 줄었지만 28경기에 선발로 등판해 15승 9패, 평균 자책점 2.33을 기록하고 사이영상 투표 4위에 올랐습니다. 9이닝당 11.9개의 탈삼진은 전업 투수들을 모두 제치고 아메리칸리그 1위를 차지했는데요. 오타니는 선발 등판을 하는 날에도 타석에 들어섰고 투수로 쉬는 닷새 동안엔 타자로 모든 경기에 나섰습니다. 선발 등판 다음 날에도 쉬지 않고 타자로 나서는 오타니는 두 가지 포지션을 동시에 수행하며 메이저리그 조정 OPS 12위, 조정 평균 자책점 6위에 올랐는데요. 야구 선수들은 물론 다른 종목의 선수들까지도 오타니에게 존경을 보내는 이유입니다. 오타니는 62개의 홈런을 친 양키스 에런 저지에 밀려 MVP 2연패엔 실패했지만 메이저리그 역사상 처음으로 규정타석과 규정 이닝을 모두 채운 오타니의 업적이 더 훌륭하다는 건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었습니다. 2021년에 이미 커미셔너 특별상을 준 메이저리그는 오타니에게 줄 상이 더 이상 없었습니다. 지난 2년간 다른 선수들보다 2배의 에너지를 쏟은 오타니는 당연히 WBC에 불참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하지만 오타니는 발목 부상 때문에 2017년 WBC에 출전하지 못한 걸 마음에 걸려했고 니폰햄 시절 스승인 구리야마 대표팀 감독의 합류 요청을 흔쾌히 받아들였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2013년 WBC는 오타니를 위한 대회였습니다. 오타니는 이탈리아와의 8강전에 선발로 나서 리그에서도 기록한 적이 없었던 102마일의 공을 던졌고 미국과의 결승전에서도 자원의 구원 등판을 준비했는데요. 그리고 팀 동료인 마이크 트라웃과 야구 역사상 가장 숨막히는 장면을 만들어냅니다. 오타니는 트라웃을 향해 가장 완벽한 슬라이더를 던져 조국에 금메달을 안겼습니다. 오타니는 야구를 잘하는 일본 선수에서 야구 세계의 무국적 선수가 됐습니다. 지금도 경기장에 떨어진 쓰레기를 줍는 것에 대해 누군가 무심코 버린 운을 내가 줍는 것이라고 말하는 오타니. 이제 야구 팬들에게는 인간 오타니도 존경의 대상이 됐습니다. 오타니가 메이저리그에서 투타 겸업을 한다고 했을 때 팀 선배이자 그를 아끼는 다르비슈마저도 무리가 될 것이라며 걱정했습니다. 부상과 부진으로 투타 겸업이 위기에 빠졌을 땐 한 가지라도 똑바로 하라는 일본의 야구 원로들의 비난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오타니는 그 시간들을 묵묵히 견뎠고 내일을 준비했고 다시 일어서 그 누구도 올라서지 못한 곳에 닿았습니다. 꿈을 꾸면 이룰 수 있다는 걸 스스로 증명해낸 오타니, 그가 진정한 드림 체이서입니다. 보스턴 레드삭스의 영원한 45번, 우승을 향한 꿈을 쫓아 모든 걸 바친 외계인 페드로 마르티네스입니다.